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음, 시금치에 대한 모든 것을 공유해 드릴 고은정입니다.
네, 시금치의 달콤함을 사랑하는 한사 김영찬입니다. 시금치의 모든 것 뭘 알려주신 건가요, 선생님?
<laughs> 그러게 얘기해놓고 나니까 어, 네, 쥐구멍으로 들어가고 싶네요.
<laughs> 네.
네.
어우, 요즘은 쥐 있으면 끝나는데. <laughs>
<laughs> 어, 네, 오늘은 시금치를 생으로 먹는 거를 한번, 네, 그래 보통 시금치를 생으로 먹으면 안 된다고 교육을 받아왔어요, 우리가.
시금치. 네. 아, 정말요? 저는 한 번도 생으로 먹어본 적이 없는데. 음, 그쵸. 그, 네, 겨-
어, 네. 그래서 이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게 이제 어, 결석을 만들어서 네, 건강에 해롭다.
네, 맞아요. 결석을 만들 수 있다. 네, 해롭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거는 데쳐서 물에다가 어, 해서 네, 이게 또 수산이 네, 이름에서도 그게 보이는 건가?
어, 빼서 또, 네,
음, 살짝 네, 물에 잘 녹는 것이어서 네, 데쳐서 물에다 헹궈서 먹으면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음, 먹어야 된다.
그러, 그래서 시금치 국을 끓일 때도 데쳐가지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아, 한번 데쳐서, 어,
근데 제가 어, 그냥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는 그런 걸 배우신 적도 없고, 어, 네.
음, 그쵸.
그래서 그냥 우리 시어, 어, 시어머니도 그러셨고, 어머니도 그러셨고, 된장에다가 그냥 된장 팔팔 끓일 때 시금치 쿡 넣고, 네.
네. 뭐, 저도 그렇게 <laughs> 먹었는데.
그렇게 해서 먹고, 네. 지금도 생으로 이런 시금치 겉절이를 해서 먹고, 이랬는데 아직까지, 어, 네, 네, 네.
음, 뭐, 결석이 생기시지 않으셨군요.
네. 결석은 제가 이제 고치심이지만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권해드립니다. 생으로도 한번 드셔보시라고.
이렇게 식재료에 관해서 많은 건강 정보들이 이렇게 많이 유통이 되는데, 그게 실험실에서 엄격하게 통제된 환경에서 <clears throat> 나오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 정도의 어떤 나쁜 효과, 좋은 효과를 거두려면 엄청나게 삼시세끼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먹는다던가 정말 초식동물처럼 그것만 먹는다던가 이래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어떤 식재료에 관한 정보들에 관해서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음, 네.
음,
요 시금치는 지금, 음, 약간 잔, 잘 자라다, 자, 요런 특징 말고 선생님 보시기에 뭔가 좀 다른 시금치하고 이제까지 봐오신 거하고 좀 다르다 이런 거는 안 느껴지시나요?
일단은 뿌리가, 뿌리 부분이 길고 밑에가 좀 붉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잎사귀의 모양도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시금치처럼 냉이처럼 마치 옆으로 크는 그런 것들이 보이네요.
음. 네. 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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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시금치에도 품종들이 몇 가지가 있긴 한데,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어, 잎이 동글동글한 것도 있고 이렇게 뾰족뾰족한 것도 있고, 그런데 어, 네, 옛날부터 먹어오던 시금치는 이렇게, 네, 냉이처럼, 네, 이렇게 생긴 것이었고, 실제로 이렇게 붉은색이 있는 것들이, 네, 그러니까 어, 요즘에 이제 도시에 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시금치에 이렇게 붉은색이 나오면 싫어한대요.
네네. 네.
그래서 잘 안 팔리는 거예요.
아, 건강하지 않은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우리 맛있는 부엌의 전종현 선생님 댁에서 직접 농사지어서 키운 것이라서 이 시금치를 가지고 왔는데, 실제로 도시에서는 이런 시금치를 이제는 만나보기가 어렵고, 제가 이제 남해에 가서 시금치 농사하시는 분들을 만나보고 했는데, 어, 팔리지 않기 때문에 이걸 아예 이제 심지도 않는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어, 어렵죠. 음, 아, 그렇구나.
그쪽에서 심으시는 거는 뭐 사계절, 사계절 플러스 뭐 이런 품종이라고 얘기하시는데, 얘네들은 절대로 붉은색이 나지 않고 초록색이면서 위로 쪽쪽 잘 뻗는 애들, 네, 그런 애들을 키우시더라고요.
음, 위로 본, 음,
그래서 한겨울에 일월 달에 남해에 갔는데 바닥에 이렇게 바짝 방석처럼 누워있는 애들은 없고, 네, 위로 약간씩 이렇게 있어서 바람이 불면 이렇게 보리밭처럼 이렇게 일렁이는 그런 모습을, 네, 네.
위로 이렇게. 음, 아, 시금치, 시금치 맛이. 어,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이 짙은 거는 뭐 당연히 이 안에 엽록소도 많고 여러 가지 성분들이 있겠지만 겨울을 이겨낸 힘 같은 건 잘 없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네, 심, 음,
이게 겨울을 나면서 시금치가 단맛을 속에 품잖아요.
네,
그러기, 그래서 그런지 요즘 마트에서 이런 하면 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시금치의 정말 달콤함 이런 것은 느끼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시금치는 다듬으실 때, 다듬으실 때, 어, 좀 깨끗하게 모래가 사실 땅에서 자라는 거기 때문에 요 사이사이에 모래가 끼을 수가 있어가지고요.
네네네, 맞아요.
그냥 생각하지 말고 반으로 쭉 갈라서, 네, 갈라서, 어, 그 다음부터 다듬으면 씻을 때 이 부분들에 물이 이제 고루 가갖고 잘 씻을 수가 있어요.
갈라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게 시, 어, 씻으면 되고, 어, 우리는 이제 이 뿌리가 굉장히 달고 맛있기 때문에 뿌리를 항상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래서 뿌리가 붙어 있는 것들을 살려고 노력을 하죠.
네, 맛있어요.
근데 마트나 이런 데서는 잘 없어요.
음, 맞아요.
그게. 네.
이게 아예 잘려져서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서 저도 선생님한테 그 이야기를 듣고 뿌리가 있는 것을 꼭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얘를 이제 무치는데요. 양념을 다 한꺼번에 섞어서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그냥 바로 젓갈, 네, 그리고 고춧가루, 네,
네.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생략하고 또 그냥 하셔도 괜찮아요.
음,
네. 그리고 어, 새콤달콤한 거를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식초를 썼는데 오늘은 약간 이제 비린 맛이 나는 거를 시금치와 하기 때문에 네, 생강술 네, 그래서 넣고요.
음, 생, 생강술,
어, 그리고 겉절이의 기본, 무침의 기본은 파마늘, 음, 파마늘 넣고요.
파마늘.
네. 얘네를 이제 한번 무쳐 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네, 무치시면 돼요.
이, 이 선생님 무심하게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해보면 무치는 게 이게 성질, 성격이 급해서 그런지 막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럴 때는 시금치를 네, 어, 헹궈 가지고 물기가 좀 있는 상태에서 하시면 훨씬 더 양념이 빨리 잘 묻어가지고 네, 잘 됩니다.
네. 아, 아, 네,
그리고 뭐 모든 음식이 아까 어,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다듬을 때나 이럴 때도 정성이 되게 많이 필요하고 그렇다고 말씀을 이제 어, 같이 나누면서 이제 이런 걸 준비하고 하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런데 어, 이게 무치거나 뭐 뭔가를 할 때도 어, 가족이 내가 좋아하는 사랑하는 식구들이 먹을 거, 친구들이 먹을 거 이렇게 생각하면 좀 그냥 천천히 네네 맛있어져라 이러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 그, 맞아요.
이제 다 무쳐졌어요.
네.
그 여기에다가 이제 통깨 좀 더 듬뿍. 네, 견과류가 필요한 계절이잖아요, 지금은 선생님.
넣고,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통깨 듬뿍 넣고 여기에는 예, 우리 잣하고 호두, 예, 얘네들도 같이 견과류 듬뿍 넣고 뭐 땅콩이 있으면 땅콩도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네,
맞아요. 호두. 어떤 음식을 할 때 <clears throat> 조금씩 이런 깨나 견과류 이런 것처럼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더해주는 게 어떤 음, 어, 집밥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보충해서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밖에 나가서는 절대로 사 먹을 수 없는 네, 그런 것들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 드릴 테니까 한번 음.
음,
무치는 건 너무 금방이죠.
네.
시금치를 씻기만 하면 나머지는 뭐
어, 저희 생시금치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우와 우와
우와. 음, 음, 음.
오토 어때요?
고소한데요?
그쵸?
견과류가 아니더라도 시금치 맛 자체가 고소하고 달콤하고 그리고 겉절이 양념이 전혀 이 맛을 해치지가 않네요.
네, 네. 시금치 맛 자체가 고소한 맛이 있어요. 네, 네, 그쵸. 너무 자극적인 것들은 없기 때문에 음,
전 이건 정말 정말 우리 음식 먹기 전에 샐러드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서양 허브나 풀 먹는데 겨울에 이 시금치로 이렇게 해서 먹으면 아주 색다른 느낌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음, 네.
그만 드시고 끝내시죠.
아, 네.
그래야지 더 많이 드실 건데.
아, 네.
<laughs> 네.
<laughs> 우리가 집밥을 해 먹을 때 어떤 음식 재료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 이런 걸 좀 깰 필요가 있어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누군가 남에게 돈을 받고 파는 음식이 아니고 나와 내 가족이 먹을 음식, 내 친구가 먹을 음식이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방식으로 식재료가 가지고 있는 영양과 맛을 살릴 수 있는 방법들로 음식을 해본다면 어, 즐거움도 있고 사람들에게 색다른 경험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것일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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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겨울 시금치는 무엇보다도 맛도 좋고 영양도 좋으니까 너무 그런 뭐 해로운 게 있다 이런 거에 얽매이지 마시고 맛있게 이 계절에 제철이 내어준 시금치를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얼른 마치고 저는 좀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 조리하는 기쁨을 어디서 찾냐 하면 선생님이 맛있게 드시는 데서 찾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믿어, 믿어지시나요?
맛있습니다. <laughs> 음, 네, 선생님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네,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